안녕하세요. 엑셀을 가장 쉽고 정확하게 풀어드리는 여러분들의 엑셀 파트너 박쌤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실무에서 활용할 수 있는 엑셀 예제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날짜와 관련된 예제입니다. 자, 우리가 시간이나 날짜 같은 걸 계산할 때 예를 들어서 날짜를 가지고 계산하는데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오일에 소요시간이, 소요 기간이 삼 일이 걸린다 그랬을 때 마감일을 계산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요, 이천이십오 년 여기 보이시죠? 십이월 오일이래요. 거기 오일부터 삼 일, 삼 일이 소요가 된다. 그럼 삼 일이면 자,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여기 토요일, 일요일 빼놓고요. 그래서 여기 토요일 건너뛰고 일요일 건너뛰고요. 그럼 삼 일이 소요가 된다고 그러면요, 월요일, 여기 화요일, 수요일 날 끝나겠죠. 자, 이렇게 날짜를 갖다 내가 계산해 보고 싶다. 이럴 때 날짜를 갖다 쉽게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을 누구한테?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날짜 같은 경우 손으로 이렇게 세지 말고요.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면 확실하게 토요일, 일요일, 주말을 제외한 진짜 마감일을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요, 프롬프트 창에다 챗지피티에서 제가 입력을 했습니다. B열 이 셀에 보이시죠? 시작일이 들어가 있고요. 소요기간은 C열 이 셀에 들어가 있을 때 주말을 제외한 마감일을 구하는 수식을 작성해줘 라고 이렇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전송 이렇게 해가지고요. 자, 무슨 함수를 쓰면 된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죠? workday를 사용하면요, 주말을 제외한 날짜를 갖다 계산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workday는요, 이렇게 쓴다라고 되어 있죠. 시작일, 여기 나와 있죠. 시작일, 컴마 소요 기간 일수를 갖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코드 복사 이렇게 해주세요. 코드 복사 해주시고 마감일에서 컨트롤 V 어떻습니까? 자, 근데 사 육 공 공 일 이렇게 나와있죠. 일 년 번호로요. 자, 이거는요, 표시 형식 가서 여러분들이 숫자라고 되어 있는 부분 보이시죠? 이거를 갖다가 간단한 날짜로 바꿔주시면 어떻습니까? 보이시죠? 십이월 십일. 아까 보여드렸지만 토요일, 일요일 빼놓고 계산을 한다는 얘기죠. 채우기 눌러 쭉 끌어주시면 이렇게 토요일, 일요일을 제외한 마감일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자, 우리가 이제 금요일을 시작해서 만약에 삼 일이 걸린다라고 했을 때 거기 안에 토요일, 일요일이 있을 때 토요일, 일요일 제외한 평일만 가지고 이 계산을 할 수 있는 이런 함수를 갖다가 누구를 통해서? 에이아이를 통해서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까지 다섯 편의 에이아이와 관련된 엑셀 영상 찾기, 합계, 텍스트, 조건, 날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여러분들 더 좋은 도움이 되는 영상이 있으시면, 주제가 있으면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제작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